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It's a song, it's a melody. It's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메이크업은 이런 컬러예요. 어때요? <laughs> 오늘 제가 어떤 걸 썼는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 두 개 팔레트를 조합해서 베이지에 coral이 한 방울 섞인 듯한 그런 컬러를 오늘의 컨셉으로 잡았어요. 가을 메이크업 하면 좀 색감이 많이 다운돼서 칙칙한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이번에는 최대한 맑게 표현을 해봤어요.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시작!
the beat of you and me.
오늘은 파운데이션부터 발라볼게요. 요즘에 확실히 건조해졌더라고요. 제 피부로 몸소 느끼고 있어요. 촉촉한 광이 도는 피부 표현을 할 건데 이 쿠션을 써볼게요. 글로우 쿠션이거든요. 처음 써보는 거예요. 첫 개시. 근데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늘은 피부 표현에는 자연스럽게만 할 거여서 저는 2호를 바를 거예요. 1호는 너무 밝을 것 같아서 퍼프에 이렇게 먹이고 발라봅시다. 오, 2호가 제 피부톤이랑 딱 비슷하네요. 코는 조금만 발라도 금방 뜨거든요. 이쪽 볼 바르고 다시 묻히지 않고 이 남은 양으로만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커버력이 어느 정도 있네요. 건조하지 않게 잘 발려요. 제가 스킨케어 한 지 시간이 좀 지나서 피부가 건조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되게 잘 발리네요. 오, 커버력 마음에 드네요. 촉촉한데 막 무겁거나 끈적이는 그런 타입은 아니에요. 자, 이제 다크 커버를 할게요. 이 팔레트에 옐로우 이렇게 덜어내고 이 밝은 스킨 컨실러를 또 이렇게 덜어낸 다음에 둘이 섞을 거예요. 아래에서부터 점점 위로 올라가면 돼요. 그리고 좀 브러쉬를 바꿔서 붉은기를 더 커버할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피부에 좀 붉은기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핑크 베이스보다는 옐로우 베이스를 추천드려요. 파우더는 오늘 최소화했거든요. 코에만 했어요, 파우더는. 블러셔도 이 팔레트에 있는 거를 사용할 거거든요. 브러쉬를 좀 작은 걸로 골라서 이거랑 이걸 섞을 거예요. 휴지에 이렇게 누른 다음에 하면은 훨씬 블러셔가 깔끔하게 되거든요. 얼룩도 안 지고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너무 동그랗게 말고 살짝 이런 느낌으로.
되게 따뜻하면서 맑은 그런 느낌이 나요. 컬러 너무 예쁘죠? 이렇게 콧대도 조금만 할게요. 쉐딩도 이렇게 한번 휴지에 눌러주고 색감이 부드럽잖아요. 여기서 쉐딩을 너무 진하게 칠하면 조화가 안 되거든요. 블러셔랑 같이 뭉글뭉글한 그런 부드러운 느낌처럼 연출해야 돼요. 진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칠할게요. 눈썹은 이 컬러를 사용해서 이렇게 윗부분에 좀 채워줄게요. 너무 눈썹이 내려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펜슬은 아페릴의 제품 연한 컬러로 연하게만 채워줄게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이 진하지 않은데 눈썹이 너무 선명하면 눈이 좀 작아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진하기를 같이 맞춰줘야 돼요. 오늘 눈썹 좀 마음에 드네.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거거든요. 먼저 이 아이보리 컬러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 깔아줄게요. 프라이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냥 살짝만 발라도 충분해요. 그 다음에 이 카라멜 컬러 아이홀까지 이렇게 칠해줄게요. 눈두덩 전체가 은은하게 음영이 생기도록 이렇게 언더는 끝에서 중간까지만. 그리고 총알 브러쉬가 있어야 돼요. 브라운을 쓸게요. 이렇게 눈 뜨고 넓게 쌍꺼풀 라인을 칠하면 돼요. 그러면서 같이 언더도 칠하면 돼요. 쌍꺼풀이 없는 분은 좀 큰 쌍꺼풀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눈 윗부분 여기를 이렇게 칠하시면 돼요. 조금 길게 뺄게요. 아까 사용한 브러쉬로 거울을 내려서 이 부분을 이렇게 문질러주세요. 그럼 섀도우가 자연스럽게 번지거든요. 꼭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연스러워졌죠. 심심하니까 여기 펄을 올려볼까요? 저는 어떤 걸 써볼까요? 이건 너무 진하고요. 지금 발라놨던 이 섀도우보다 더 진한 걸 바르면 안 되거든요. 이거 아니면 이걸 바를 건데 이건 좀 오렌지 느낌이 강해서 이걸 발라볼게요. 이런 컬러거든요. 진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가운데에만 바를게요. 여기 뒤쪽에는 음영을 칠해놔서 음영을 가리면 안 되니까 바르지 않는 게 좋아요. 펄이 생각보다 더 예쁘다. 이런 컬러. 예쁘죠? 예쁜데. 자, 이제 애교살. 애교살 펜슬은 노베브 거. 지난 영상에서는 더 진한 컬러를 썼는데 오늘은 제일 밝은 컬러를 쓸 거예요. 이런 컬러예요. 일단 컨실러로 살짝만 밝히고 너무 많이 칠하진 않을게요. 갑자기 눈이 확 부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조금만 발랐어요. 그리고 섀도우를 이 펜슬이 진짜 다 좋은데 조금 뭉치는 게 아쉽거든요. 이 샴페인 컬러를 살짝만 얹어서 이 뭉친 것들을 가려줄게요. 이렇게 끈적이는 펜슬을 먼저 바른 다음에 가루 타입 섀도우를 한 번 더 얹으면 지속력도 더 오래가고요. 훨씬 깔끔해 보여요. 얼룩진 거를 가려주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서 제일 진한 이 브라우니 컬러를 아이라인 대타로 쓸게요. 은은하게 눈매를 잡아주거든요. 요즘에 제가 아이라인 안 쓰고 이렇게 섀도우로 대신해요. 훨씬 눈매가 부드럽고 훨씬 화장이 자연스러워 보여가지고 이 화장법에 푹 빠졌어요. 그리고 저처럼 점막이 잘 보이는 눈 있잖아요. 이런 눈은 아이라인을 쓰면 이 눈의 대비가 커져서 점막이 더 잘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섀도우로만 그리면 대비가 약해져서 이 점막이 안 보여요. 그리고 눈도 덜 답답해 보이고. 자, 이제 뷰러. 이건 아바마트 뷰러거든요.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어우, 되게 괜찮더라고요. 가격도 저렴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되게 잘 집혀요. 부분 뷰러로 양 사이드를 한 번 더 집어줄게요. 마스카라는 슬림한 거 쓸 거예요. 여기서 너무 두꺼운 마스카라 써서 속눈썹들이 너무 풍성해지면 메이크업 느낌이 안 맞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얇은 걸로 자연스럽게 할게요. 아, 제가 요즘 이 렌즈에 빠져있거든요. 이게 렌즈미 홀리브 브라운. 이거 되게 자연스럽지 않나요? 직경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해드려요. 이제 립을 바릅시다. 립을. 블러셔랑 딱 색깔을 맞췄거든요. 이런 컬러예요. 되게 보송한 마무리감이에요. 오늘 딱 보송보송한 느낌이 포인트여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조금 각질 부각이 있더라고요. 주름 사이사이에 좀 끼기도 하고 그래서 프라이머를 먼저 바르려고요. 이게 라네즈 거. 괜찮더라고요. 매트한 거 바르기 전에 이거를 이렇게 발라놓으면 주름이 엄청 많은 저의 입술도 조금은 좀 매끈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각질 부각도 덜 심해져요. 이렇게 번지게 할 거예요. 이런 벨벳 타입은 입술선을 또렷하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번지게 표현하는 게 제형이랑 궁합이 딱 맞아요. 블러셔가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좀 더 칠해봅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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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It's a song, it's a melody, it's the beat of you and
마음에 드는구만. 여러분, 가을에 괜찮을 것 같잖아요? 오늘 메이크업도 꼭 같이 해봐요.
it takes more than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
oh, oh, oh.
It takes more than.